안녕하세요 여러분, 응카채널 최PD입니다. 아이오닉5에 이어서 아이오닉6의 디자인이 공개가 됐습니다. 저도 오늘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하고 함께 이야기를 할 텐데요. 혹시 생각이 다르더라도 개인적인 의견이겠거니 하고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이오닉6 현대기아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이용한 첫 번째 중형 세단 전기차입니다. 너무 좋아요. 저 원래 SUV 말고 세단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아이오닉5보다 배터리 용량도 커요. 77.4kWh로 500km 정도는 거뜬히 넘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일단 정확한 성능이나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크기는 쉽게 말해서 신형 그랜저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겉에야 비슷하다고 쳐도 전기차들이 원래 내부가 좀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eGMP 같은 경우는 어때요? 휠베이스 훨씬 더 길게 뽑을 수 있죠. 그랜저도 사실 타보면 안에가 굉장히 넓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넓다고 하니까 실제로 정말 빨리 타보고 싶습니다. 참고로 아이오닉5는 준중형 SUV고요. 아이오닉6는 중형 세단 전기차. 그리고 내후년에 출시되는 아이오닉 7도 있습니다. 준대형 SUV라고 하거든요. 오, 굉장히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화면을 한번 같이 보죠. 전체적인 느낌은 일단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엣지가 살아있는 디자인이었어요. 각이 이렇게 날카롭게 살아있었는데 마치 제품 디자이너들이 이렇게 큰 종이에 파란색 연필로 이렇게 드로잉한 거를 현실로 뿅 하고 이렇게 나타난 그런 느낌이었어요. 거기다가 포니 헤리티지 의미까지 담아서 처음에 나왔을 때 디자인이 진짜 충격적이었거든요. 근데 아이오닉6는 완전 반대로 생겼어요. 또 다른 느낌으로 충격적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차의 그 원래 이 브랜드의 느낌, 그런 게 아이오닉5랑 6 둘 다에서 별로 느껴지지가 않아요. H 로고만 없으면 이게 현대차인가 하는 뭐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좋게 말하면 디자인이 굉장히 대범하다는 거겠죠. 보통 완성차 업체들 보면요, 모델 뒤에 숫자만 이렇게 바뀌는 경우 어느 정도 디자인의 통일감이 있거든요. 뭐 X5, 6 이런 식으로 뭐 스포츠적인 느낌이라든지 뭐 쿠페형 라인 그런 작은 디테일의 변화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패밀리 룩을 가져간단 말이에요. 근데 아이오닉 5하고 6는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굉장히 동글동글합니다. 쿠페형 세단 스타일이네요. 딱 봐도 공기저항에 뭔가 신경을 많이 쓴 디자인이에요. 얼마 전에 우리 EQS도 좀 동글동글했잖아요. 근데 EQS 동그란 거랑 느낌이 좀 달라요. EQS는 이렇게 매끈한 분위기였다면은 아이오닉 6는 뽕실뽕실 이런 느낌이에요. 생김새만큼이나 공기저항 계수 어마어마합니다. 바로 0.21이에요. EQS가 0.2였거든요. 0.01 차이 나는 거예요. 완전 이렇게 깻잎 한 장 차이네요. 엄청납니다. 이 아이오닉 6의 디자인은요, 컨셉 car 프로페시를 기반으로 디자인이 됐습니다. 이 프로페시는 작년에 현대 모터 스튜디오에서 봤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프로페시랑 크게 다를 건 없어 보여요. 물론 프로페시는 컨셉 카니까 디자인이 굉장히 공격적이었습니다.
백미러도 없었고 스티어링 휠도 없었어요. 조이스틱으로 운전한다는 정말 우주선 같은 장난감 같은 그런 느낌의 컨셉 카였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 이 헤드라이트 이거 뭐 잠자리냐고, 아, 이제 설마 이렇게 나오겠어 했는데, 아, 이게 설마 설마 했는데 이게 앞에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좀 나왔네요. 약간 전체적인 분위기가 보는 순간 닛산 350Z가 생각나기도 하는데 주위에서는 뭐 심하게는 뭐 구형 아반떼 같다, 뭐 투숙하니 우리 투숙이가 생각이 난다, 뭐 그런 <laughs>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의도한 걸까요? 다들 좀 미래로 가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앞모습을 한번 보죠. overhang이 굉장히 짧습니다. 현대 H로고도 조금 달라졌어요. 반짝거리는 크롬 소재가 아니고 알루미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플랫하게 바뀌었어요. 좀 더 세련돼 보이네요. 요 아래쪽의 등은 주간주행 등입니다. 이게 필요할 때는 방향지시 등으로 이렇게 노랗게 같이 사용이 된다고 해요. 아, 이 헤드라이트 부분을 보니까 아이오닉 5하고 디자인을 함께 가져가는 게 이 픽셀 라이트인 것 같아요. 바로 이 픽셀 라이트가 브랜드의 정체성이었네요. 그리고 라이트 아래로 이 검정색 긴 줄에 욜로 빛이 뭐 나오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 검정색 부분에 센서가 6개가 이렇게 콕콕콕콕 박힌다고 합니다. 아이오닉 6라서 6개인가요? 보면 전체적으로 전면부 디자인이 벤츠나 BMW처럼 원래 있던 보닛을 폐쇄하는 형태가 아니라 자유롭게 활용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엔 공기구멍인데요. 배터리를 식혀줄 때는 열리고 겨울처럼 배터리를 좀 데워줘야 될 때는 이렇게 닫히는 형태라고 그래요. 아이오닉 5에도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지금 이 센서에 이 까만 줄 이렇게 가리고 보면요, 테슬라랑 좀 비슷해 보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테슬라가 더 이뻐. 테슬라도 제가 막 디자인적으로 막 이쁘다 뭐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테슬라가 갑자기 예뻐 보이네. 그리고 요 밑에 이 작은 네모 6개는 충전량을 표시해준다고 합니다. 밖에서도 이게 충전이 얼마나 되고 있는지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귀엽고 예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정말 자동차라기보다 진짜 전자기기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옆모습 한번 볼게요. 굉장히 볼륨감 있으면서 꽤나 스포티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앞쪽 보닛 실루엣이 좀... 먼저 디지털 사이드 미러 보이네요. 이것도 아마 트림별 옵션이 될 테지요. 루프라인 굉장히 매끄럽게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앞 범퍼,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뒤쪽 범퍼까지 투톤으로 해서 전고가 이렇게 낮아 보이는 효과까지 줍니다. 전기차들이 밑에 배터리가 있으니까 전고를 마냥 이렇게 낮게는 못한다 그래요. 그래서 주간주행 등을 아래로 배치한다든지 아니면 방금처럼 아래쪽에 색을 이렇게 투톤으로 배치한다든지 차체를 조금 낮아 보이게 한다고 하네요. 오, 휠 예쁘네요. 지금 보고 있는 게 20인치일 텐데 뭐 그것도 옵션에 뭐 들어가게 되겠죠. 오, 뒷모습, 오, 예뻐요. 밤에 보면 포르쉐!
앞모습과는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뭐 멋진 건 멋집니다. 그리고 보니까 뒤쪽에 스포일러 두 개가 있네요. 리어 글라스 밑에도 있고 리어 램프 위에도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스포일러들이 좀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디자인 요소도 되고요. 그리고 고속 안정성에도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어 글라스 밑에 있는 이 위쪽에 있는 스포일러는요, 실제로 보면 투명하다고 그래요. 브레이크 등으로 사용이 된다고 하네요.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야, 리어 램프도 픽셀 라이트가 쫙! 아, 너무 예쁘고 화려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세로 바 형태의 이 라이트도요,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독특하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한번 볼게요. 먼저 도어 쪽에 있는 버튼들이 센터로 이렇게 몰렸다고 해요. 사이드 미러라든지 창문 조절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럼 도어 쪽이 좀 얄쌍해졌겠네요. 버튼이 없으니까. 근데 이 버튼들이 가운데 있으니까 애들 있는 집에서 이렇게 버튼이 애들이 이렇게 막 누르고 장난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잠깐 듭니다. 일단 실내가 화면상으로는 전체 느낌이 아이오닉 5하고 반쯤은 비슷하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와, 실내 ambient light, 와, 죽인다. 이게 벤츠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화려하네요. 밤에 타야 되겠다. Steering wheel D컷으로 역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 주고 있습니다. D컷 steering wheel도 이게 옵션이나 트림별로 이렇게 차이가 있더라, 그죠? 핸들 중앙에 있는 요 4개의 픽셀 라이트요, 이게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주기도 하고 음성인식 같은 거 할 때 주인님 듣고 있어요 하면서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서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라이트 효과도 준다고 해요. 최근 나온 현대차들 캐스퍼 같은 것도 그렇고요. 핸들 중앙에 있는 이 4개의 점이 모스부호로 H를 표현한 거라고 합니다. 이걸 처음에 알았을 때 오, 되게 센스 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외장 도색의 도료들도 재활용과 식물성 원료로 만든 거라고 하고요. 실내 소재들도 전기차이니만큼 다양한 친환경 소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폐타이어라든지 뭐 사탕수수, 폐어망 이런 것들이요. 이게 아이오닉 5에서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안쪽에서 볼 수 있는 이 모니터가 털썩털썩 <laughs> 이렇게 부피감 있게 붙어 있어서 굉장히 좀 보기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모니터가 실내에 평평하게 이렇게 쫙 붙어 있는 이트론 보면서 아, 이건데 하면서 되게 부러워했었거든요. 그게 개선이 됐네요. 게다가 승객 공간을 이렇게 감싸 안는 날개처럼 돼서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훨씬 더 아늑한 느낌까지 들고 되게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보니까 스피커가 보이는데 어떤 브랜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옵션으로 좀 좋은 걸로 해가지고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번 화면으로 살펴본 아이오닉 6의 가격 정말 궁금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아이오닉 5보다는 비쌀 것 같긴 하고요.
EV6랑 좀 비슷할래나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테슬라랑 비교를 하기에는 테슬라 가격이 너무 올라버려갖고 비교가 안 됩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제일 낮은 트림은 5,499만 원이라도 좋으니까 그렇게 보조금을 다 받을 수 있게 가격을 한번 책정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가격을 맞춰야 되니까 소재의 퀄리티들이 다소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막 옵션지를 부추길라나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전기차들이 준중형 SUV가 주로 나왔었잖아요. 근데 아이오닉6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최초의 전기차 세단이라는데 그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오닉6는 친환경 이동수단으로 우리를 견인해줄 중요한 역할, 중요한 포지션에 있는 거죠. 일단 7월 14일 부산국제모터쇼에서요, 아이오닉6 첫 실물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때 저희 응카 채널에서 실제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하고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응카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